알려줄게요. 히나 릴포 좋아 간다고 했고 리제
아, 히나 근데 방제 보니까 보호진 간대요. 리제 안녕.
아이.
안녕하세요.
리제는 뭐 갈 거야?
아이요.
뭐가요?
리제는 덱 뭐 갈 거야?
저 오징, 오징.
<laughs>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반갑고!
안녕 언니.
반갑고!
나 지금 연습 중.
반가워 반가워. 음?
언니 그 무슨 덱 써?
그 정해놓고 해?
안 정해놔?
보통 주는 대로 가야 되지 않아? 너 100개야?
응.
재밌겠다. 히나 거 했다. <laughs> 히나 거 다 뺏어 먹어야지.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어. 응.
보호징 덱이라니 무슨 말이니 그게?
<laughs> 이거 자리 찜해놓은 건데?
왜?
이거 <laughs> 겹치면 안 되니까. 자리요 하고 찜해놓은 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
<laughs>
<laughs> 자, 타비는 그럼 뭐가?
<laughs>
저 지금 고민 중인 게 사람들이 서리가 쉽다 그래서 서리랑
네. <laughs>
너무 안 나오는데?
조금 해본 거 벌꿀술사 해보고.
아니 근데 우리 어차피 근데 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전략 공개해도 되는 거야?
응. <clears throat> 응.
너 뭐 한다고? 너 뭐 한다고?
아, 안 해. 아니야. 말 안 해줄래.
마시로님 hi.
아, 하이요.
Hi.
마시로님 뭐 갈 거임?
저는 라이즈.
라이즈. 다 낼름낼름 뺏자.
<laughs>
아니, 낼름낼름 뺏는 게 어딨어.
아, 제가 알려줄게요. 히나 릴포 좋아 간다고 했고 리제
아, 히나 근데 방제 보니까 보호진 간대요. <laughs> 아 이게 자꾸 누가 이름을 이따구로 지어놔가지고 이거 자꾸 <laughs> 말하기가 조금 그런데 이게 보호술사 50 징크스 덱인 것 같음.
<laughs>
리제 안녕.
Hi.
안녕하세요.
리제는 뭐 갈 거야?
하이요.
뭐가요?
리제는 덱 뭐 갈 거야?
저 오징, 오징.
<laughs> 쟤도 뭐야?
야, 방 빼! 방 빼! 내가 찜했어, 방 빼!
아니, 오징은 내 거야.
이 녀석이.
우리 피엔나는 오징어기 때문에 내가 오징어를 해야겠어.
야, 두고 보자. 응, 두고 봐. 나 다 낼름낼름 뺏어 먹을 거니까.
준영 언니 hi.
아니, 얼마나.
아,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그 우리 삐부 씨가 여기서 제일 높으시거든요.
네. 네. 뭐가 높아요?
삐부가 혼자 플레야.
뭐 저도 곧 플레라서.
히나 플레야?
제 말 믿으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이제 곧
<laughs>
플랜 줄.
플레이인 사람.
못해.
피나님 하이요.
안녕.
Hi.
아이요.
안녕하세요.
아, 그 하기 전에 그 골드인 사람?
아.
나.
그리고 티어 있는 사람.
나 얼랭.
저 뭐 이제 곧 있으면은 한 플레 정도.
그러니까 원래 어디냐고 지금 어디냐고 지금.
<laughs> 응.
이제가 브론즈라고 하지 않았어?
뭐야, 여기 아니네?
아니 그거는 이제 말하면 안 되지.
아, 나 골드네.
에, 히나 골드야?
히나 실버야.
이제 약간 이제 실버 3인데 골드랑 이제
<laughs>
응.
근접해 있는 이제.
번.
오케이.
그냥 다들 일단은
그걸 저희는 실버라고 해요.
응.
거짓말 하고 시작하네.
그러니까 이제 다들 꽉 찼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없는 걸로 알고서는 저희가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그 혼자들 하시면은 조금 어려우실
네.
네.
것 같아서 팀을 짜줄 거예요. 2대2대 2대2로.
네.
둘이 이렇게 팀이 짜지면 게임하는 동안에는 팀 두 명이서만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좀 아시는 분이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나랑 팀한 애들 미안하게 됐다.
아니, 저
근데 제가 잘못 섭외한 것 같아요. <laughs>
1등 상품 뭐예요?
아니, 나 뭐.
아, 맞다. 상품을. 근데 지금 재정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래도 이제 제가 그래도 뭐라도 드리고 싶어가지고요.
그러면 제가 얹을게요.
와!
와!
얻는다고라고.
두근두근.
얼마 정도 얹어, 한 100만 원이면 되나요?
아니, what the fuck?
에? 아니 근데 이 정도는 걸어줘야 약간 진짜 침 흘리면서 한단 말이야, 알지?
아.
오케이.
해봤자 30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100만 원.
그러면 제가 70 할게요.
예예. 자, 100만 원.
이제야.
그러면은 2등, 3등 조금 아쉬우시잖아. 2등, 3등한테 제가 따로 그 이제 단백질 쿠키 <laughs> 3등은 제가 그 뭐야 BCAA 이런 거 제가 좀 챙겨드릴게요.
언니. 일단 상금
다 언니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타서 먹는 거야, 타서 먹는 거.
맞아. 직접 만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파는 거야, 파는 거야. 그게 무슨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말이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나씨,
네.
와, 진짜 빨라 이게.
타비씨랑 강디, 리제, 이뽀,
오.
아, 이거 전 팀인데?
마시로, 삐부, 춘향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거야.
그러면은 1등 그냥 팀 중에 1등 하면 1등 한 거지.
응.
아니 언니 세 판 할 거야 우리.
에?
세 판 하고 등수가 본인들끼리 이렇게 정해지실 거 아니에요?
응.
그걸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1등이면 8점인 거고 이게 꼴찌면 1점인 거야.
아.
뭔지 알겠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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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Hi hi. 시로님 뭐 하신다고 하셨죠? 혹시?
라이즈.
근데 1tier긴 해!
키기 전에 좀 이제 공부를 좀 했죠.
아, 이거 뭐야 근데 유물모루야?
이뽀님 뭘 가는 거죠?
일단은 근데 유물을 봐야 될 듯?
이뽀님은? 아, 오케이.
유물 보고서 결정해야 될 것 같아. 한번 까볼까?
아, 잘 떴어. 일단 좋은데요, 저? 이뽀님 뭐 드리면 될까요? 만약에 뜨면.
아니 근데 이거는 더블업 모드가 아니라서 줄 수는 없음. 뭔 말할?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와줄 수 있는 건가?
도와주기만 가능. 아, 이게 참 누구 릴포 좋아하는 사람 있나 혹시? <laughs> 내가 분탕을 좀 놔볼까나?
합방 렛츠고.
보느라.
한번 봐볼까 그러고. 활력 증진 조치. 이걸로 근데 뭐가 할 거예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조이 나중에 쓰실 건가요? <laughs> 네.
네!
쓰셔야 되는구나. 아, 괜찮아.
아,
조이는 이성만 돼도 괜찮아.
우리끼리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마녀로 틀면 되지. 나 마녀로 갈게요.
오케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마녀 상징 있어야 되네. 뜨겠지 뭐. 아, 이게 맞아? 릴포 좋아 가는 사람 있나 한번 쓱 봐야 되나? 볼까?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히나는 뭐 하는 거지? 캬! 우리 뽀삐가 2원을 벌어왔어. 좋았다. <laughs> 어디 보자. 시로님 왜 이렇게 바닥에 계셔? 우리 너무 이산가족이야.
이제
아 조금 <laughs> 아니, 아 이따 오실 거죠?
올라갈 거임.
아니, 아 그쵸?
그럼요. 아직 그 빌드업 중.
나 믿고 있잖아. 삐부 오랩 땡겼네. 아 이거 지겠다. 아니네. 와 개쌤. 와 삐부 와우. 와우 삐부 뭐야? 아 그 희나가 그래도 밑에 받쳐준다. 그래도 스테라 그냥 박아버려?
아, 그러네.
젠장 나 간다. 너에게 모든 걸 건다 삐뽀. 그래도 50원 어떻게 모았다. 1월 초.
이뽀님.
네. 왜 무슨 일이야? 아우!
나 좀 아픈데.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세게 맞는 거는 조금 아쉽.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부터 반등하면 되는 거야. 오히려 좋아. 템 지금부터 먹을 수 있어. 좋았어. 그래 바로 그거야. 바로 강전이 베이가 뺏어버리기.
<laughs> 아, 이거 아이템이 필요해가 어쩔 수 없었다.
<laughs>
살살 때려줘요.
안돼! 같이 만나버렸어! 어떡해! 뽀삐야 그만 때려!
살살 때려.
뽀삐야 그만 때려! 적당히 적당히 때려!
살살 때려.
안돼! 적당히 때려! 그만 때려!
아니, 뭐야!
아이고 이런. 그래 두 마리. 아, 두 마리.
좋아!
좋았어.
죽어!
<laughs> 좋았어. 리제보다 네가 위야 시로야.
내가 이겼어!
<laughs> 그래 끝까지 가면 네가 이겨. 1tier deck이야.
힘을 모르겠는데?
보자. 왜 뭐가 뭘 모르겠어. 일단 연운템 망토랑 같이 라이즈라도 줘야 돼. 너 죽기 직전이라.
라이즈, 오케이.
연운이랑 같이. 그러고 이제 원래는 카사디안한테도 피바 주면 좋긴 한데.
피바, 오케이.
아 쇼진도 있었구나.
피바.
아 근데 와우.
아, 너무 아픈데?
아 이거 돌아가는 거였구나. 말을 하지. 아니 이거 판도라구나. <laughs> 아리아 아르카란데 근데.
음?
와우. 이야 그냥 스트라이크 그냥.
죽었다! 뭐야! 나잖아!
감사. 아 잠깐만 나 방금 치료 중인 거야?
크크크크.
아 미안해 미안.
팀킬을 그냥!
아 미안.
아니, 겁나 좋아하시는 팀킬하고!
아 미안해. 아니. 아, 미안. 취해버린 나머지 아니야.
좋아하시는 거 잘 봤어요.
아니 나의 뽕맛에 취해버린 나머지 아 미안합니다. 아 대신 내가 모두 복수해줄게.
오케이, 1등 가자.
아 케이크 보셈. 케이크가 때리는 중. 케이크가 사람을 때려. <laughs>
와, 쎄, 이거.
아니야 저거는 좀 사기를 친 거지.
까미.
까비. 자 다음 판 가겠습니다. 미안해. 너를 스트라이크 쳐놓고서 1등을 하지 못하다니. 이런.
아니에요. 아, 이번에 한 5등까지만 해봄.
아니 또 유물모로야?
하하.
시로 이번엔 뭐 가고 싶어?
이번에 카타리나 갈까? 전사.
카타리나도 세지. 근데 카타리나가 나한테 떠버렸어. 어떻게 생각해? <laughs>
뭐 가실 거예요?
일단은 다 잡아놓아.
오케이. 아카리 딜러구나.
나 차원문 갈게.
예.
아 모든 사람들이 나를 견제하더라도 견뎌야 해. 까볼까나?
아주 오래, 오래.
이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시로 뭐가 나볼까? 내가 얼른 카타리나를 팔아줘야겠네. <laughs> 아니,
쓰실 거면 쓰셔도 돼요.
아니야. 방금 전판에 내가 너를 스트라이크로 후려쳤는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하겠니? 다 팔아버릴게.
흠.
<laughs>
<laughs>
어! 아! 나 시로! 잠깐만.
왜요? 왜?
시로 만나는구나.
아, 그러네.
아, 근데 템이 좋아서 이길 수도 있어.
저 나름 강해요, 지금. 응. 봐봐!
에이, 이거 진짜 이거 질 수가 없다, 진짜로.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된다. 어라.
어, 나 지나?
어라.
아, 나 지네.
어라. 하지마, 하지마, 살살, 하지마, 살살, 하지마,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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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아니, 템캐 뭐야! 템캐 뭐야! 팀캐 뭐야!
<laughs> 근데 저 지금 불타고 있는 저 강질 이제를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알지?
아니, 팀 하나가 1, 2등을 해, 건방지게?
어?
등이고.
탑이랑 강전이랑 서로 겹쳤다.
그럼 타미가 죽겠는데?
잠깐만. 아니야. 탑이가 이길 수도 있어. 이거는 실제로 싸우는 거 아니잖아.
어. <laughs>
<laughs> 야, 이건 져도 돼.
하나만.
너구나. 나 져도 괜찮아. 너라면 내 연승 코인이 깨져도 괜찮아.
아! 안 되는데!
좋았어, 좋았어. 오셨구나. 이게 나을 것 같긴 해. 이제 노라만 오시면 되는데. 좋았다, 좋았다!
좋아!
드디어 오는구나! 반등 오는구나!
아, 근데 사장님이 한 대도 안 맞았네?
저기 뭐야, 스웨인 견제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 어? 강전이 졌다. 리제랑 붙어서 졌다.
<laughs>
<laughs> 이런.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살 맞았어, 살살 맞았어. 아, 피부 달콤하다 갔네.
<laughs>
<laughs> 이게 달콤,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뭐야. 1, 3등 한 팀 이번에는 6, 8등이야. 뭐야. 너무 극과 극이잖아. 잘못하면 시로 죽인다. 제발 탑이, 제발 탑이.
라칸?
제발 탑이. 젠장! <laughs> 차라리 날 때려!
안 돼!
차라리 날 이겨버려! 차라리 날 이겨!
못 이겨!
내가 희생할게! 날 때리고 가라. 이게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나 죽었어!
안 돼, 나 죽어! 어, 살았어.
좋았어. 네가 내 희망이다. 하필 1등 만났네. 하지만 한 번만 더 돈다면? 빨리 잘라야 되는데.
한 번만 더 기회 준다면, 한 번.
좋았다! 아, 까비.
안 돼! 피어라야!
피오라 피움이 없어서! 까비!
괜찮아요. 우리 평균 점수 더하니까 높음.
아, 이 정도면 평타 쳤어. 다음번에 이제 1, 2등 하면 돼. 전판에 바닥에 있었고 전판 1등이 지금 바닥에 있으니까 진짜 모름.
응. 아니야, 몰라.
탑이 어떻게 9렙 갔네? 서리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강지 언니가 지금 스웨인을 다 먹어가지고 스웨인이 없으셔? 탑이 죽는다.
와, 세다.
야, 이러면 저쪽 팀이 1, 2등인데?
이제 누가 이겨도 상관없는데, 이거?
맞아, 맞아. 와우.
끝났네.
우리가 상위권에만 있으면 돼. 그러면 1등이랑도 별로 차이 안 날 거거든? 와, 조련사 골렘 개재밌겠다 그냥. 와우, 맞돌이돌이 그냥. 어우, 저쪽으로 갔네.
아, 까비.
아니야. 오히려 이게 삼신기 만들긴 좋아서.
벌꿀.
아니야, 벌꿀은 절대 하지 마. <laughs> 제발 부탁해.
그래요?
릴포 좋아 오려고? 내가 더 많이 먹었어. 희나 뱉어야겠지?
아,
언니는 개 많아. 언니가 지금 훨씬 많아. 희나 뱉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릴포 좋아 뱉어. 야미. 피부 또 롯데타워 건설 중이야? 아, <laughs> 진짜 징하다 진짜.
예?
심지어 행운이야. 도파민에 미쳤는데 그냥? 70원 이자를 어떻게 받아요? <laughs> 깨만 분.
예헤이!
아, 증강. 아, 그래요? 내가 깨만 분이었고. 죄송합니다. 은빛 장마 괜찮은 것 같아. 은빛 장마가 이게 무슨 말이니?
망함.
아니야. 꽤 괜찮은데? 스타 내가 팔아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스타 내가 3마리 들고 있거든. 근데?
에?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그냥 희나 통제하고 있는 거야. <laughs>
죽여! 좋아! 아, 뭐야, <laughs> 아, 이뽀님이.
난데 나야.
큰일 날 뻔.
아까 그거 맘에 들고 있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피부 터지나? 피부 터졌다. 와, 피부 한번 눌러볼래?
<laughs>
고민되네. 와, 브라이어 미쳤어.
아니, 죽었어!
어? 왜 소리 소문 없이 <laughs> 나를 떠나간 거야?
이뽀님이 해줄 거야.
내가 1등 해도 근데 그게 지금 될까 근데?
만들었어. 14원이야. 야, 희나야, 내가 리제 뼈 말라먹는 중!
아, 여긴 또 10차원문이셔?
와, 세네.
근데 나는 살겠는데 둘 중 하나는 어떻게 쇼부를 봐줬으면 좋겠네.
아이고. 응.
안 돼!
와. 안 돼, 개 아파.
클론인데 어떻게 안 되나?
클론이면은 살짝 약하지 않나?
그니까. 까비.
아이, 축하, 축하.
자, 그러면은 정산을 제가 중간중간 못해서
저희 27점.
네. 네.
어떻게 알고 계시지?
저희 계산했어요, 저희 미리.
응.
저희 52점.
됐냐고.
그 점수가 가능하겠냐고.
아,
왜 다들 와 와 하고 있냐고.
와우.
아니구나.
여러분들 속보 공동 2등이 나와버렸거든요.
넹.
자, 일단 주최자의 그 이제 저주에 의거해서 제가 저희 팀이 <laughs> 꼴찌고요. 아, 이게 주최를 하면 항상 이렇게 꼴찌를 하는. 자, 이제 1등은 통나무로 열심히 는 이제 타비 팀에서 이제 3점 차이긴 해.
응. 오. 응.
나머지 두 팀은 이제 27점으로 공동 2등이시거든요.
아.
그러면 1등 상품이 100만원 히나타비가 이제 반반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제가 2등은 제가 선수 집에다가 이제 BCAA 보내드릴 테니까 꼬박꼬박 챙겨 드세요.
에? 뭐? 정말요?
<laughs> 그렇게 맛이 없지 않아요. 타 먹으시면 그냥 음료수 갖고 그래요.
좋아요.
BCAA 굉장히 중요하지. 오늘 재밌었습니다. 다들 다음에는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불러줘서 고마워요.
맞아요.
우리 종종 이 위치를 유지해요. 너무 세지면 같이 못하니까.
네.
우리 이 실력
좋아요.
더 바라지 말지.
네.
유지해요. <laughs> 좋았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